온도가, 우주 공간의 온도가 2.7도 K라는 거예요. 영하 260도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, 자, 다음. 그러면 이게 에너지가 이 제로에 가깝잖아요. 근데 이게 도대체 뭐예요, 그러면 이게? 자, 온도라는 거는 뭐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뭐 뜨뜻한 덩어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게 뭐예요, 그러면? 네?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보면, 강의를 쭉 해보면 수시간 누구나 따라와요. 훈련하면. 나중에 그냥 할 수 있어요. 근데 의미를 물어보면 전체 이만큼 뭐야, 구멍이 다 뚫려 있는 거예요. 몇 개 아는 게 오히려 용할 정도로. <laughs> 진짜 그래요. <laughs> 돌아서 물어보면 그냥 모르는 거야. 자, 그랬어요. 그게 뭐냐면, 자, cosmic, microwave, background, radiation. 그냥 빛이요. 빅뱅 당시에 빛이요. 그 빛이 있으니까, 빛 덩어리가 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안다 그랬더니 다 안 적어도 돼요. 1도 K에서 1, 2도 공간에, 자, 1도 K 제일 중요합니다. 1도 K, 1, 2도 공간에, 예, 우주 전체를 다 평균한 겁니다. 우주, 그러니까 이 진공에 빛이 몇 개 있는가, 빛이 몇 개 있냐면요. 2만 개. 2만 개. 그냥 우리 적으세요. 2만 개 포톤 알갱이가 있는 거예요. 또 이런 수치를 알아요. 그러니까 아는 게 아니고 까마리 안 돼버렸어요. 자, 그러면 자, 요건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. 3도 K, 지금 대충 2.75도 K, 3도 K로 하고, 3도 K에, 우주 공간이 지금 3도 K인데, 우주 공간에 1리터당 포톤 개수가 몇 개겠어요? 이거 혹시 계산할 수 있는 사람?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, 이게. 자, 이런 거는 웬만한 데서 다 자료를 보기 어려워요. 아마 이렇게 찾으려면 여러분들 뭐 책을 한번 수십 권 뒤집어 봐야 될 거예요. 네, 이걸만 하면 가르쳐 줄게요. 2만 2 곱하기 10의 4승 개입니다. 왜냐하면 포톤은 입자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카운트할 수 있어요. 첫 번째 이것도 띵해도 아니 빛이 헤아릴 수 있다고? 말고 정말 빛 알갱이요. 하나하나 헤아릴 수 있어요. 그래서 1도 K 때 1리터당 페트병 하나 정도의 빛 알갱이 몇 개 들어가 있나 하면 2만 개 들어가 있어요. 그러면 3도 K 때는 몇 개 들어가 있느냐? 1리터. 페트병에 3도 K 때는 바로 우주에 있는 그대로죠. 이것도 어떻게 해주냐면 1도에서 3배 올랐잖아요. 3도니까 어떻게 3에 3승 해줘야 돼요. 일단 그렇게 하세요. 그럼 3, 3은 9, 3, 9, 27이잖아요. 네, 27 하면 얼마냐면 55만 개 들어있어요.
5.5 곱하기 10의 40, 10의 4승 개의 photon이요. Photons, 복수예요. 됐나요? 카운트할 수 있다는 거. 이걸 기억하세요. 자, 이게 숫자가 많나요? 적나요? 자, 이러면 또, 이게, 자, 거의 없는 거잖아요. 잘 들으세요. <laughs> 그러면, 자, 여기 좀, 그러면, 양성자나 중성자, 물질을 구성하는 양성자나 중성자는 1리터당 몇 개 있느냐, 우주 평균 하면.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. 몇 개 있느냐 하면요. 1 cubic meter, 가로 세로 1m 이런 테이블만한데, 이만한 공간에 양성자가 몇 개 있나 하면, 대략 한 개 정도 생각하면 돼요. 10개 안 넘어갈 정도로. 한 개 이런 오더요. 그러면 이거는 엄청나게 많은 거죠. 자, 그럼 자, 한번 볼게요. 우주에 별이 얼마나 많아요? 별이 1000억 개 곱하기, 갤럭시 하나에 1000억 개의 별이 있고, 대략 1000억 개 곱하기 1000억 개의 별이 지금 관측되어 있어요. 그보다 더 많을 거예요. 당연히. 1000억 곱하기 1000억 개의 별이 내는 빛, 우리 태양이 내는 빛 하나의 알갱이를 다 카운트 했잖아요. 할 수 있잖아요. 1000억 개 곱하기 1000억 개 별이 내는 빛 전체를 합한 거가 얼마나 빛 알갱이 많겠어요. 그런데 이 CMB, 바로 이게 CMB잖아요. 이 우주 빅뱅 폭발의 잔류파 흔적 없는 그 미약한 절대온도 0도에 가까운 그 미약한 그 사라져버린 그 전체를 다 모으면 그 10배는 너무 많아요. 근데 이거 충격을 받은 거예요. 우주에 있는 모든 별이 내는 빛을 다 모아도 이게 10%가 안 돼요. 그래서 그걸 무시해버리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. 그것은 예, 지금까지 인간이 보아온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다. 예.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자, 별빛이 중요하잖아. 별빛에 지금 우리 지구상에 모든 생명체가 있고 나무가 자라고 모든 게 다 있는데 우주에는 그런 별이 1000억 개 곱하기 1000억 개 있는데 그거 다 모아봐도 이 미약한, 이 온도 얼마요? 영하 270도밖에 안 되는 이 미약한 포톤알이 몇 개 있어요? 지금 이 1리터당 이렇게밖에 없는 이게 우주 공간에 다 있는데 우주 공간 다 합치면 그 에너지가, 그 포톤, 그 에너지가 입자로 나눠도 그게 뭐냐면 우주 전체 내는 별빛의 10배나 많다는 거예요.